아침이 밝았어요.
대전이에요. 대전이에요. 아, 목소리도 이상하고 얼굴도 뚱뚱 붓고 진짜 잠을 못 잤어요.
너무 배고파서 일어나자마자 아침 먹으러 갈.
어제 풍자지 또간집 보니까 최대한 성심당만 말해준다. 성심당 안 갈 거라고 안 갈 거라고 그러는데 저희는 갑니다. <laughs> 처음이기 때문에 갑니다.
대전은 성심당.
그 누구도 따뜻한 성심당 빵을 먹어본 적이 없다. <laughs> 저희는 따뜻한 걸 먹으러 갑니다.
갓 나온 거 먹으러 갈 거예요.
갓 나온 거 먹으러 갈 거고. 네.
오늘은 유럽 과자를 먹을 거예요. 막 휘낭시에, 까눌레 뭐 요런 것들.
멀리 성심당이 보입니다. 와. 입구는 오른쪽에. 완전히 똑같진 않은 것 같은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도 어제 미성당처럼 튀김 소보로는 맨 마지막에. 저거 그거다. 퀴나망. 하나 해줘야 되네.
이렇게 가면서 집어도 될 것 같아. 위에서 먹어도 된대. 고소한 냄새가. 일단 자리를 앉아야 돼. 천사.
정신없어요. 일단 먹을게요. 저희가 아침 먹어야 되니까. 고추밥. 튀김 소보로. 나머지 무화과빵이랑 퀴나망은 여기서 계속 먹을 생각 있을 때 꺼낼게요. 일단 튀김 소보로. 도너츠 소보로 앙금빵이 3단 합체된 빵. 이건 근데 우리 뭐 흔하게 먹어봤으니까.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야 되지?
부드럽네요.
곱게 눌러가지고
커피랑 진짜 어울리네.
달달해가지고. 근데 여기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안 따뜻하네.
그러면 굳이 와서 사 드실 필요 없어요. 저희는 나중에 기차간에서 사기로 하겠습니다. 마음 먹었으니까.
네.
휴게소 푸드코트 같다. 이게 왜 판타롱일까? 오, 헉! 오, 헉! 어머,
우리 만들었던 만두 같다.
그러네. 제가 싫어하는 삶은 계란. <laughs>
어, 그래? 근데 만두 같다.
이건 아까 봤었던 무화과빵이에요. 어머! 헉! 어머, 얘가 실하네. 기대가 너무 컸던 것일까요?
그냥 호밀빵. 대전 빵지순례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냥 먹방 투어 <laughs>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맛있는 헛헛해.
마음이 헛헛해요. 이게 뭔가 너무 기대를 하고 와서 그런가 싶기도 한데.
굳이 이렇게 줄 서서 이 전쟁통 같은 데서 먹어야 되나. 그냥 대전역 들르실 때 한 박스 사서 가서 풍자님의 또간집에 나왔던 오징어 볶음을 먹으러 가겠다. <laughs> 추미호의 참간집. <laughs>
아, 번호표가 15번?
지금 6번 들어갔고 15분, 20분?
음.
네, 기다려.
음.
또간집의 위력. 여기 지역분들이 줄 서는데 아닌 줄 알고 왔다가 줄 서서 당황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요, 번호 받으면 15번. 예, 어디니까.
오징어 2개랑 오징어 네.
오징어 하나가 2분이 하나 시키시면 되고요.
네. 면 하나 밥 하나요.
네.
양이 산더미야, 산더미.
많이 들어가. 근데 끝맛이 되게 매콤하죠.
너무 칼칼하니
완전.
이쪽으로 오세요. 네. 맛있겠어요?
면을 이렇게 해서 비빔면처럼.
한 번에 두부 하나 칼국수 하나요. 오징어 받으셨어요? 아니요, 칼국수 하나. 몇 분이에요?
얼마나 매워요?
신라면보다 매워요.
엽떡 몇 단계?
엽떡 보통 맛.
보통 그 정도는 된다.
어른 입맛에는 딱이고 단맛이 없어서 그냥 완전 식사. 이건 절대 2인분이 아니에요. 꼭 3, 4명이 오셔가지고 먹어. 진짜 4명 먹어도 돼. 정말. 4명 오셔가지고 밥이랑 면이랑 해서 드셔도 충분히 될 양입니다. 엄청나요.
예, 안녕히 가세요. 장난 아니다.
줄 서요, 정말.
그리고
또간집에서 줄 서는 식당으로 갑자기 바뀌었어. <laughs> 저희는 아침에 이제 빵을 안 먹은 거나 마찬가지니까 여기 또 정동문화사라고 까눌레랑 휘낭시에랑 맛있는 집이 있대요.
걸로 <laughs> 휘낭시에
근데 거기가 영업시간이 하루에 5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좀 일찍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거기 가서 커피도 먹고 해보겠습니다.
5시? 맞아. 빵도 먹고. 얘도 여긴 또 왜 이렇게 줄 서 있어?
이동!
기막칼국수?
노잼 도시인 줄 알았는데 맛집 있긴 있어.
맛있는 줄 서는 집이 진짜 많은데?
우리가 모를 뿐이야. <laughs>
정동문화사. <gasps> 줄이 진짜 긴데?
혹시 몇 분이시죠?
두 명이요.
두 명. 자, 음료는 뭘로 도와드릴까요?
오미 자몽 에이드 하나랑 뜨거운 아메리카노요. 에그타르트랑 홍차 까놀라. 그다음에 치즈 크럼블 휘낭시에, 그다음에 salted caramel 휘낭시에. 짜잔.
오!
오. 먼저 먹어볼까요?
이거 먼저. 상큼해.
타이청 스타일이다.
타이죠? 탱글탱글. 탱글탱글.
타이청 같은 경우는 시트가 파이 시트. 근데 얘는 시트는 마카오 포르투갈식인데 안에 거는 홍콩식이에요.
빵 느낌이 더 세다. 맛있다.
가운데를 배꼽을 갈라야지.
홍차.
오, 맛있어?
맛있다, 이거. 맛있어.
겉바속촉이 완벽해. 휘낭시에를 먹어보겠습니다. Salty 카라멜 <laughs> 포크 느낌. 속 모양새라서 촉촉해는 보여.
맛있어?
커피랑 딱이야.
짱이에요.
얘도 커피랑 딱이야. <laughs>
네, 견과가 너무 고소하게 씹혀가지고 맛있다. 휘낭시에 같지가 않아.
맛은 있죠. 맛은 있는데 휘낭시에 느낌은 아니고 그냥 느낌은 아니고 그냥 뭐 많이 올려진 쿠키 먹는 느낌이긴 하죠.
맛은 있어. 휘낭시에 먹는 느낌은 아니야.
춥고 졸리고 거지가 따로 없어.
내 손안에 쥐어진 화폐.
왜 이렇게 대전은 추운 거예요? <laughs> 나 너무 추워 죽겠어. 실내도 춥고 화장실에 뜨신 물, 따뜻한 물도 안 나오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이죠? 몽심 갈 건데 여기는 마들렌이 되게 인생 맛집이라고들 하는데 여기 아마 후기 제가 캡처해서 뜰 텐데 뭐더라? 뭐 뒷구르기 하면 <laughs> 잠깐, 잠깐. 누구 어떤 분이 표현하시기를 너무 맛있어서 공중제비 돌고 더 먹고 싶어서 눈물을 흘렸대요. <laughs> 그래서 정말 공중제비 돌고 싶을 정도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들렌 맛집.
레몬이랑 네, 맞아요.
밀키 연유.
휘낭시.
까누?
바닐라 까눌레 하나.
아, 새로 나왔네.
다음 주문 도와드릴게요.
저희 흑임자, 레몬, 밀키 연유 마들렌이랑 클래식 버터 휘낭시.
다른 거 더 필요하신 건 없으실까요?
네.
저희 오래 기다려주셔서 서비스로 마들렌 하나 같이 챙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어딜 가든 무개념이 있어요. 가게 안에 있었다는 이유로 새치기를 하네. 저렇게 딴 거 다 실컷 구경하고 와가지고 지금 주인장분이 제 눈치를 보고 마들렌을 <laughs> 서비스로 주셨어요.
하나로 더 넣어줬어.
어딜 갈 건가요?
저희는 이제 대전하면 생각나는 데가 카이스트.
없죠?
<laughs>
<laughs> 카이스트밖에 없어. 진짜 없어.
KTX 대전역이랑 카이스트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관광지가 없어요. 안 나는데 여러분 잘 아시려나 문제적 남자에서 예전에 카이스트에 가서 카이스트에는 왜 거위가 있을까?
와.
를 찍은 적이 있어요. 걔네들이 오늘 주말인데도 근무하러 나왔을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하면서 요 마들렌 먹어볼게요. 놀러 가서 어디 대학을 가는 게 참 쉽지 않지 않아? 응.
여기가 조금 덜 추운 건 기분 탓인가?
나만 추워?
추우니까.
나만 추워? 나 원래 되게 서늘하게 사는 사람인데 핫팩을 쓴 뒤로 몸이 핫팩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돼버렸어. 큰일 났네. 빨리 핫팩한테 가스라이팅 당했어. 저기 있다!
있어요? 이쪽에 있다. 오지마, 그만 와.
애들이 너무 공격적이야.
이렇게 무서워. 저쪽 벤치로 가서 먹어야겠다.
벤치 가서 따로 먹어야겠어.
물 건너에 가서 먹어야 되겠다.
우리한테 오는 거야? 어머, 나한테 오는 거야?
맞네, 우리네, 우리네.
나한테 오는 거야? 얘들 먹이에. 어머, 어머, 나 무서운데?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야!
깜짝이야.
너무 깜짝 놀랐어. 나 쟤 저러는 거 처음 봐.
나 전력 질주했어. 너무.
갑자기 스펙타클.
나 너무 무서웠어.
<laughs> 갑자기.
나 주라기 공원 찍는 줄 알았잖아.
아니, 카이스트 재밌네.
재밌어. 노잼이 아니었어. 대전 유잼이었어. 인류는 지구상에 언제까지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 멸종 이걸 아는 자만이 앉을 수 있는 건가?
앉아도 되나?
그래서 마들렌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아, 야, 저, 야, 잠깐만.
무서워. 얘네 후각이 되게 발달했나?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아니 갑자기 장르가
공포로 바뀌었어.
많이 지치셨는데.
아, 너무 피곤해. 추격전 했더니 너무 힘들어. 몽심. 레몬이 여기가 시그니처니까.
<laughs>
자, 보송보송하다. 먹어볼까요? 상큼하네.
되게 침이 찍 나와가지고 입맛이 돋궈지는데? 근데 막 빵이 많다고 뻑뻑하지 않아요. 이 집 마들렌 잘하네.
나는, 오늘 중에는 여기가 제일 나.
정동 여기가 베스트.
두 번째는 밀크 연유. 이게 막 연유 향이 싹 강하진 않은데 은은해서 이게 안 질릴 것 같아. 내가 오늘 이 집이 맛있다고 느낀 이유 중에 하나가 맛이 강하지 않아서 질리지가 않네.
연유 들어가니까 달 수도 있는데 안 달아.
그치.
맛있겠다. 맛있어요. <laughs>
<laughs> 마지막 마들렌 흑임자.
맛있어?
나 이거 베스트.
이게 베스트? <laughs> 마들렌인데 건강할 것 같은데? 이건 밥 대용으로 먹어도 맛있겠어요. 근데 이거 맛있다.
띠용. <laughs> 띠용. 알알이 보면은 살짝 태운 버터 흔적이 이렇게 점점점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이게 이물질이 아니라 버터 태운 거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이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오히려 좋아합니다. 빵 구울 때 일부러 이거 싫어가지고 망에다 걸러내고 그 버터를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게 있는 게 좀 더 풍미가 좋더라고요.
어때요? 이 집 어때?
역시 근본.
<laughs> 클래식.
기본이 클래식.
스탠다드.
기본은 영원하라. 제가 말씀드린 그 풍미라는 게 느껴져요. 딱 넣자마자 캐러멜인가 싶을 정도로.
와, 뭔지 알 것 같아.
알 것 같지? 캐러멜 향이 나지?
카라멜인 것 같아.
응. 그래서 나는 이걸 좋아해.
아, 기가 막히네.
아, 맛있지.
이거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지. 기본이야. 근본.
여기 집은 휘낭시에도 잘하는데? 마들렌 말고도?
<laughs> 여러분, <laughs> 저희와 함께 <laughs> 2주로 나갈 건데요. 이틀간의 빵지순례 어떠셨나요? 그냥 보통 사람의 입맛으로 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비슷한 입맛을 가지셨을 거라 생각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보통의 입맛으로 우리는. 예, 예.
구독자 10,000명이 되는 그날까지 <laughs> 저희 달립니다.
<laughs> 댓글로 달아주시면 거기 가서 빵 먹겠습니다.
<laughs> 네. 네. 구독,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안녕.
나 기차 타고 서울 갈게요. 안녕.
안녕.